중심지 명동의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명동이라는 이름의 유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부르는 명동은 사실 줄여진 이름입니다. 원래 이름은 명례동이었는데요. 이는 조선시대에 이곳에 명례궁이라는 왕실 관련 궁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명례는 밝은 예의라는 뜻으로 조선 왕조의 이념을 잘 보여주는 이름이었습니다. 조선시대의 명례동은 왕실과 관련된 시설들이 모여있던 격이 높은 지역이었습니다. 궁궐과 관청들이 가까이 있어서 높은 벼슬아치들이나 궁중과 관련된 사람들이 많이 거주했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명동이 지금과 같은 상업지역으로 변화하기 시작한 것은 일제강점기부터입니다. 일본이 조선을 강점한 후 이 지역에 일본인들이 대거 몰려들면서 일본인 상가들이 밀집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명례동이 명동으로 줄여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일제강점기 동안 명동은 일본인들을 위한 상권으로 발달했습니다. 백화점, 양품점, 서양식 카페 등이 들어서면서 근대적인 상업문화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해방 후에도 명동의 상업적 성격은 계속되었습니다. 특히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에는 한국 경제가 본격적으로 발전하면서 명동은 서울의 대표적인 금융가이자 상업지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시기 명동에는 주요 은행들의 본점과 지점들이 몰려 있었고 은행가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패션과 쇼핑의 중심지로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명동성당을 중심으로 한 구역에는 수많은 의류 매장, 화장품 가게, 액세서리 상점들이 들어서면서 젊은이들의 hot place가 되었습니다. 특히 명동성당은 이 지역의 중요한 랜드마크입니다. 천팔백구십팔 년에 건립된 이 성당은 한국 최초의 서양식 성당이자 천구백팔십 년대 민주화 운동의 중요한 거점이기도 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는 K-뷰티와 한류붐과 함께 명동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쇼핑 명소가 되었습니다. 특히 화장품 매장과 한국 브랜드 상점들이 즐비하게 늘어서면서 뷰티의 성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조선시대 왕실의 권위가 서른 명례궁터에서 시작해서 일제강점기 근대 상업의 출발지를 거쳐 오늘날 한류와 K-뷰티의 중심지가 된 명동. 이곳의 역사는 곧 우리나라 근현대 상업문화의 변화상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살아있는 박물관과도 같습니다. 지금까지 명동의 역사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캐럿 라디오였습니다.